네, 안녕하세요. 네, 쇼박입니다. 할게요. 자, 일단은 40대가 30대 후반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지금이 국제결혼의 적기. 단언컨대 말씀드리고 싶어요. 자, 국제결혼 적기. 그 이유에 대해 설명드릴게요. 예전에는 국제결혼 어떻게 합니까? 해외로 나가야 돼요. 해외로. 경비, 비행기 값, 그리고 뭐 호텔 경비, 그리고 중매 수수료. 이게 다 얼마입니까? 네, 기본 400에서 또 러시아나 벨라루스, 해외 유럽으로 가시면은 1200, 지금 1500까지 올랐습니다. 네, 거의 뭐 아반떼, 중고 아반떼 한 대 값이에요. 이렇게 데리고 와서 행복하냐? 도망가. 제가 알기로는 제 기본 데이터로 알고 있기는 30% 이상이 도망을 가요. 자, 우리가 몇 천을 날리고, Max 한 중간 잡읍시다. 700을 써가지고 인생이 도로 땡입니다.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? 예? 자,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냐? 해외로 갈 필요가 없어요. 왜? 지금 한류가 불었습니다. 한류가. 한류가 불어서 어느 정도냐면 홍대나 이태원, 그리고 뭐 각 지역의 뭐 대도시의 그 도시 중심부 가시잖아요. 외국인 펍이 있어요. 뚫고 들어가? 물론 태국 같은 이런 데는 되게 폐쇄적입니다. 태국 같은 클럽은 제가 알고 있기론 태국 여성분이 아베크 함께 투게더 해가지고 한국인 남자가 들어갈 수 있고요. 나머지 외국인 펍은 자유롭게 한국인이 왕래할 수 있습니다. 왜? 여기가 한국이니까. 거기서 정말 많은 인종들이 한국에 와 있어요. 여러분이 생각하는 나는 뭐 러시아가 좋아, 나는 저 그 금발 여인이 좋아, 다 있어. 단 한류가 불어가지고 BTS, B, 정국 이런 애들 때문에 얼굴을 좀 보긴 해요. 그래도 좀 다행인 게 BTS에 누가 있습니까? 비주얼 담당이 아닌 분들이 2명 정도 있어요. 슈가나 또 지금 말하면 모르시죠? 네이버 검색해보세요. 보시고 아, 이 정도면 나도 꾸미면 될 수 있겠다. 자, 그럼 어떻게 다가가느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, 외모 외모 지상주의라고 하는데 순식간에 우리가 700만 원 자기한테 투자해보세요. 얼마나 더 달라지겠습니까? 예? 자, 700에서 1500입니다. 국제결혼 만만한 게 아니에요. 또 이렇게 데리고 온다고 해서도 기본적으로 남자가 잘해주거나 언어의 장벽이 생기면은 그분은 해외에서 한국 와가지고 적응하겠습니까? 못합니다. 자, 외모, 기본적으로 외모 꾸미자. 꾸며야 됩니다. 이 700에서 1500을 자기한테 때려 박아. 그럼 자기 인생 업그레이드 됩니다. 뭐 눈썹 문신을 한다든지, 가발을 쓴다든지, 눈썹 문신을 하는지 가발을 쓴다든지, 헬스를 한다든지, 뭐 기타 등등 외모를 꾸며라. 자, 두 번째, 언어입니다. 언어. 언어는 기본적으로 영어, English를 추천드리고 싶어요. 네. 왜냐면은 동남아 여성분들은 기본적으로 언어에 대한 부분이 English로 많이 해결됩니다. 왜냐? 어느 나라 가서, 해외에 가서 자기 뭐 태국어, 뭐 캄보디아어 언어 쓴다고 해서 누가 알아줍니까? 대화가 안 돼요. 단 영어는 기본적으로 해외 공용이기 때문에 그분들도, 동남아 분들도 영어를 기본적으로 씁니다. 그리고 영어를 굳이 배워야 되나? 배워야 됩니다. 자, 국제 결혼해서 데리고 오신다고 치더라고. 그 700, 800 주고 해외에서 그 여자분한테 한국어를 강요해요? 한국어를? 한국어를? 무조건 해라? 난 한국 사람이니까? 이 결혼 행복할까요? 절대 행복하지 않아요. 남자분도 언젠가는 국제결혼 하신다면 언어는 기본적으로 영어는 베이스에 깔아줘야 됩니다. 그리고 나이 먹어서 뭐 영어가 힘들다 뭐다 하는데 결혼이라는 건요, 한번 인생이 바뀌는 겁니다. 예? 그럼 그 정도에 대한 투자는 해야죠. 예. 언어적인 면과 외모 투자한다면 지금 국제결혼이요, 최고입니다. 최고. 해외 가지마. 국내에서 다 해결됩니다. 자, 뭐 댓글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남겨주시면 제가 모든 정보 다 쏟아드리겠습니다. 자, 40대 국제결혼 지금이 적기다. 언제? 한국에서. 자, 쇼박입니다. 잊지 마시고요.